기존의 쑥 요리는 잊어주세요. 색다른 새로운 쑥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이 쑥으로 쑥국이나 쑥떡만 하지 않고 새로운 쑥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쑥을 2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쑥을 깨끗하게 씻어 볼게요. 쑥은 보면은 좀 이제 쑥이 좀 많이 자라면 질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질긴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쑥이 제법 깨끗하지요? 별다르게 다듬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물에다가 식초를 넣고 담가놨다가 씻어도 되고요. 과일 야채 세정제로 해서 씻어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또한 편리한 대로 씻으면 됩니다. 쑥을 그냥 맹물에다가 씻었는데도 제법 물이 더럽지요. 네, 이제 쑥을 깨끗하게 다 씻었는데요. 바로 요리를 해볼게요. 깨끗이 씻은 쑥을 물을 탈탈 털어주던지 탈수기에다 넣어서 물을 빼주도록 할게요. 네, 물이 제법 많이 나오지요? 물기를 탈탈 털은 쑥을 대충 이렇게 썰어주세요. 왜냐하면 다지기에다 넣어서 쑥을 다져줄 거거든요. 쑥을 다지기에다 넣어서 다져줄게요. 네, 지금 이제 다 다져줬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이제 다져준 쑥을 빈 용기에다가 넣어줘요. 이렇게 쑥을 다져 놓고요. 요렇게 다져 놓은 쑥을 또 오랫동안 또 보관을 하려면, 오늘 요리하는 거를 쉽게 하려면은 쑥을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생쑥을 또 지퍼백에다 넣어주세요. 요런 지퍼백에다가 이거를 요대로 넣어서 요렇게 해갖고 냉동 보관을 해주세요. 냉동 보관을 했다가 오늘 요리하는 것처럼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삶지 않고 이대로 보관하면 정말 아주 좋은 꿀팁이에요. 다져놓은 쑥을 가지고 그러면 이제 무슨 새로운 요리를 한다 했잖아요. 어떤 요리를 할지 궁금하시죠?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부침용 두부 한 팩을 준비를 했는데요. 두부를 이렇게 해서 물기를 짜주세요. 그냥 슬쩍 짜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슬쩍 짠 두부를 다져놓은 쑥에다가 두부를 넣어줘요. 이렇게 두부를 으깨서 골고루 섞어줘요. 요새 봄에 여린 쑥 나오는 거는 쓰지가 않아서 괜찮아요. 맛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세지잖아요. 많이 자라서 그런 쑥은 이제 삶아서 쓰는 게 좋아요. 이제 다 으깨졌지요? 그럼 여기다가 계란을 3개를 넣어줘요.
또 골고루 섞어줍니다. 감자 전분을 6큰술을 넣어줘요. 고운 소금을 1작은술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잘 섞어줘요. 쑥 향이 얼마나 진한지 몰라요. 쑥은 항암 효과가 있거든요. 특히 쑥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항암 효과에 탁월한데요. 왜 그러냐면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노화를 방지해줘요. 탄닌 성분이 노화를 진행시키는 것을 억제해주거든요. 그리고 항염증 특성이 있어요. 몸 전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합니다. 그리고 쑥은 알칼리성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 몸이 보통 보면은 많이 산성화되어 있거든요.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 식품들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이 많이 산성화되어지거든요. 그랬을 때 쑥을 먹으면 쑥이 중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몸에 건강해져요. 이제 요걸 가지고 요리할 건데요. 바로 뭘 하느냐? 바로 요걸 가지고 쑥전을 할 거예요. 정말 맛있겠죠? 프라이팬을 예열을 해줄게요. 네, 한번 1차 예열이 됐는지 물방울을 떨어뜨려 볼게요. 네, 이렇게 물방울을 떨어뜨렸을 때 구슬 모양으로 이렇게 또록또록또록 물이 이렇게 굴러가잖아요. 그럼 1차 예열이 된 거예요. 네, 이제 여기다가 식용유를 두르고 불을 낮춰주겠습니다. 중불로, 중약불로 해서 전을 부쳐줄게요. 이렇게 한 큰술씩 부쳐주면 됩니다. 이게 이제 미끌리듯이 전이 치지직 거려서 딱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미끌려지듯이 이렇게 되면은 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또는 한 큰술씩 모양을 만들기가 뭐하면 먼저 이렇게 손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돼요. 네, 쑥은 또 면역체계를 지원해 주거든요. 특히 면역체계를 자극하고 감염 및 질병 퇴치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백혈구 생성을 증가시킨대요. 그리고 소화 건강에 아주 좋고요. 수면과 불안 해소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또 이렇게 쑥 요리를 해서 드시면 잠도 잘 오고 하고 좋겠지요. 네, 이제 이렇게 지금 쑥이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두부를 넣었기 때문에 두부는 또 단백질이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이 또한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우리 몸에 근육을 만들어주고 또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근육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이제 불을 꺼주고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게 의외로 전을 도톰하게 부쳤거든요. 근데 의외로 너무 맛있어요. 두부가 들어가고 했기 때문에 아주 쑥 향이 진동을 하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또 혹시 얇게 부쳐서 드시고 싶으면 얇게 부쳐서 드셔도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전은 이렇게 했고요. 요 전에다가 또 함께 먹으면 느끼한 맛도 없애주고 또 아주 맛있는 쑥전과 함께 찍어서 먹을 수 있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유자청을, 꿀 유자청인데요. 4큰술 넣어줄게요. 들깨가루를 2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식초를 2큰술 넣어줘요. 현미 식초, 사과 식초, 레몬 식초 다 됩니다. 그리고 고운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 넣어줘요. 보통 보면 또 초장에다가도 전을 많이 찍어 먹는데 소스를 이렇게 유자청 소스를 들깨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요게 유자가 좀 길쭉길쭉하게 있잖아요. 요거를 가위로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 요거는 물론 전하고 찍어 먹어도 좋지만 다른 샐러드 야채 소스로 활용을 해도 좋아요. 소스를 여기다가 담아서 내서 이따 전 찍어 먹을 때 이렇게 해서 찍어 먹도록 할게요. 오늘 쑥전을 유자청 소스와 곁들여서 먹을 수 있게끔 맛나게 했는데요. 여기에서 정리를 할게요. 쑥전을 맛있게 했는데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세요. 아주 진한 쑥색이면서 너무 맛나게 보이죠? 네, 먹어볼게요. 요거를 이렇게 유자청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쑥향하고 또 유자청 소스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의외로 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두부가 들어갔기 때문에 고소하고 쑥이 입안에 쑥향이 확 퍼지면서 우리가 보통 보면 전 하면 밀가루만 넣고 전을 그냥 휘리릭 해서 먹잖아요. 물론 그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고 좋아요. 그런데 또 이렇게 두부를 넣어서 또 밀가루 없이 계란도 넣고 건강식으로 해서 먹으면 그야말로 한 끼 든든한 한 끼로 해결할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쑥전을 많이 먹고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키려고 해요. 이제 여기다가 쑥전을 먹었으니까 또 따뜻한 차 한 잔을 먹으면 더더욱 좋겠지요? 지금 따뜻한 차를 한 잔을 하는데 어떤 차의 느낌이 드는지 아세요? 제가 이거 지금 이 차가 꽃차거든요. 그런데 꼭 쑥차를 먹는 느낌이에요. 입 안에 그만큼의 쑥향이 엄청 배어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쑥 이렇게 차를 마시니까 아직도 입 안에서 쑥 냄새가 많이 나고 아주 진하네요. 오늘 이렇게 또 색다른 쑥 요리를 해서 쑥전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